체방 좋은 것들을 다 추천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러한 이유예요. 제가 정말 깊이 있게 해보면서 느꼈었던 감정들이에요. 말 안 들을 사람 안 들어요. 뭐 이 게임을 할 거면서 뭐 던전밖에 안 하겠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자기 분에 못 이겨서 현질을 할 거고. 추천과 구독, 알람 설정까지 고맙지? 그러니까 이 게임이 한번 맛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한 캐릭을 몰아주는 스타일이잖아요.
진작에 모조리 죽였어야 했는데.
근데 지금 길리두님께서 키울 만한 거를 어느 정도로 키울 것인지, 아니면 barrack을 어느 정도를 맞춰서 그냥 골드 수급용으로 할 건지, 그거를 먼저 파악을 해야 돼요. 그걸 알아야 알려드릴 것 같은데. 두 가지 유형이에요. 나는 barrack을 늘려가지고 현질을 최소화를 하면서 잘 재료 수급을 자급자족하면서 이렇게 올라가겠다 하는 분들이 있고, 아니다, 나는 그냥 한 캐릭만 하겠다 하면은 골드를, 현금을 들어가야 되는 거고. 빡세요. 저 같은 경우는 일단 투자를 했어. 점핑, 점핑, 받은 거, 받은 거, 이런 식으로. barrack으로 쓰려면은 최소 1370이 돼야 1400 넘는 직업의 재료를 넣을 수가 있어. 투자를 해야 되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투자를 해서 무과금으로 이렇게 만든 거죠. 이게 고급 barrack이죠. 이렇게 고급 barrack이 돼버리면 한 주에 이 캐릭터가 벌 수 있는 골드가 많은 거예요. 왜 이렇게 많냐고요? 전 그만큼 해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한 캐릭터 벌어들이는 순수 골드가 8,000골이라고, 8,000골? 한 7, 8,000골 돼요. 한 캐릭터. 7, 8,000, 7, 8,000, 7, 8,000, 3개. 그 다음 본캐가 2만 골. 나머지 그냥 1300골, 1300골, 1300골. 아, 1300골, 1300골. 그래가지고 저는 현금을 현질을 안 해도 돼요. 그러니까 초반 투자금이 필요해요. 이 게임 무과금으로 하기 존나 빡세요, 진짜로. 제가 해봐서 내가 알아요. 그러니까 내가 왜 barrack을 늘렸냐면, 와, 현금이라는 벽이 너무 큰 거야. 내가 콘텐츠를 즐기려면 barrack을 강제적으로 늘려서 이거를 내가 운영을 해야 돼. 아니면 그냥 바로 때려 박는 게 절약이야. barrack을 늘리는 사람들은 시간을 그냥 많은 사람, OR 그냥 천천히 할 사람, 그 두 가지 분류거든요. 한 캐릭터로 모든 컨텐츠를 즐기기에는 힘들어. 길리드님은 게임을 잘하시니까 아시겠지만 이런 에포나 같은 것도 있죠. 내실이라는 에포나. 저 같은 경우는 한 캐릭터, 그러니까 주 캐릭터는 이렇게 돌파석 주는 이런 에포단을 싹 다 하고, 나머지 부캐들은 나머지 에포나 7개 캐릭터들을 에포나를 3개씩 모든 평판을 다 돌렸어요. 다 돌렸어. 다 돌리니까 내실 속도가 고인물급이죠. 초반 투자를 해버리니까 이거는 저기 저거 에포나, 이건 저거 에포나, 이건 저거 에포나, 이건 저거 에포나 싹 다 돌렸어. 아, 아니야. 익숙하면 익숙해지는 순간 내가 선택할 수가 있어요. 카던이랑 가디언 토벌 이런 것들은 3일에 한 번씩 돌려요. 매일매일 안 해요. 네, 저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초반 에포나를 싹 다 해버리니까 저는 이제 하루에 이 캐릭터 다 돌리는 시간이 1시간 반이면 다 돌려요. 초반이 어려워. 여기에 있는 모든 에포나들을 싹 다 평판을 다 작살 내버렸어요. 그냥. 이게 게임에서 일하는 느낌 아닌가요? 아, 저는 일하는 느낌은 안 들고 있는데 아직까지? 그렇게까지는 안 들어요. 저는 재밌으니까 제가 배럭을 늘린 거고, 제가 돈이 없으니까 배럭을 늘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배럭을 늘려서 그 배럭들이 모아주는 돈을 저는 이 본캐에다 바른 거죠. 그래서 저는 재밌어요. 그렇게 빡세진 않아요. 와우보다 더 나는 쉽던데. 그러니까 와우는 쐐기라는 그 파밍이 있잖아요. 그 던전 한번 쐐기 한번 도는 게 물론 와우에서의 그런 재미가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그 와우에서 파밍을 하기 위해서 던전을 존내 뺑뺑이 도는 거잖아. 나는 오히려 로스트아크에서 그렇게 던전 뺑뺑이를 안 해서 오히려 저는 더 쉴 시간이 있다? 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이게 생각보다 이게 처음부터 바로 올라가려고 하면 버거운데, 저는 지금까지 3달을 하고 있잖아요. 3달을 바라보고 있는데 이 3달 동안 할 컨텐츠를 저는 야무지게 그냥 천천히 한 거예요. 저 길리드님이 언제부터 시작한지 모르겠지만 저는 길리드님보다 더 늦게 성장을 한 케이스라서, 그러니까 초반 투자를 하고 나중에 이렇게 가지치면서 한 번에 빡 올라간 케이스예요. 저는 4일 됐는데 1415 찍었잖아. 나는 아니야. 나는 4일 때 나는 스토리 밀고 있었어요. 거기에다가 내실 하면서 모코코 캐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보면은 내실은 나 이제 그만해도 돼 사실. 오르페우스 다 했고 거심도 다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호감도 하나만 하면 되고 이런. 그러니까 제가 늦게 성장한 만큼 가지를 많이 친 만큼 저는 내실이 끝났어. 그냥 슈퍼 무적이야 그냥. 나는 이제 현질 안 해도 돼. 앞으로 1년 2년 동안 현질 안 하고 이것만 그냥 꾸준히만 해도 그냥 앞으로 돈 모아가지고 이렇게 쫙쫙 나갈 수 있는 케이스. 그러니까 초반 투자금이 좀 중요해. 왜냐하면 지금 21강에서 내가 이거를 클릭 한번 하는데 배럭 5개를 4일 동안 안 쉬고 카던이랑 가디언 돌려서 그 나온 재료 가지고 이거 몇 번 클릭하면 끝나.
미친다니까? 미친 거야 이거. 그러니까 <laughs> 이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와, 강화가 돌아요, 돌아버려. 이게 환장해. 그런 <laughs> 구조야. 키우시면서 아실걸요? 강화하는데 돈이 없고 재료가 없고 그런 지금 벽에 머무르고, 이게 재밌나 재미없나? 거기에다가 이 세팅하는데 페온이 드는데 1415 아직 전설 세팅하셨죠? 유물 하셨어요? 그러면 거기에서 또 배럭을 만든다면 그건 아마 하익스로 하셨을 거예요. 그쵸? 근데 이제 부캐를 키우면 하익스 없이 키워야 된단 말이야. 그 전보다는 힘들지 않을까. 왜냐면 1415면은 영지 레벨 2레벨 정도는 될 거예요. 그 부캐 강화 재련 완화 혹시 영지는 하고 계세요? 영지를 하셔야 돼요. 잠깐 보여드릴게요.
공주님, 돌아오셨군요.
자, 이게 제 영지인데요. 일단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결제 대기 중인 내용들을 집무실에서 확인해 주시겠어요?
영지를 딱 연구를 하면 가장 1순위로 해야 되는 게 요 그 전체 연구 중에서 원정대 창고 확장을 1순위로 해야 돼요. 나머지 재료 뭐 이런 거 있죠. 뭐 이런 레시피 이딴 거는 그냥 둘째로 가고, 마지막 쭉 내려보면은 티어 재련 필요 경험치 감소가 있어요. 영지를 하셔야 돼요. 영지 업그레이드 하다 보면. 그러면 제가 지금 3단계까지 끝냈거든요. 자, 여기 있죠. 85대 1차 재련 감소가 있어요. 이거였나? 그 다음에 1460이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인데 제가 이거 마지막까지 했잖아. 1460이 되면은 1302짜리부터 1415까지 만드는데 얼마나 드는지 아세요? 만골도 안 들어요. 그 정도로 완화가 돼. 그러니 내가 배럭을 키울 때 1415는 5분이면 만들어요. 같은 직업을 키우시는 분 많은데 저는 이제 방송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를 해보고 싶어서 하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좀 <laughs> 리드님이 아마 4일 되셨는데 1415 하익스 하면서 이제 막 이제 다른 캐릭터를 할까 이렇게 고민을 할 타이밍은 맞아요. 근데 이제 이게 궁금할 때마다 질문을 해서 알아가는 게 제일 편하긴 해요. 지금처럼. 근데 이제 이거를 모든 지식을 저도 뇌 과부하 와서 터질 뻔했거든요. 이런 것도 돼? 하는 게 다 돼요. 와우에서 안 되는 거 다 돼, 여기는. 그렇기 때문에 궁금한 게 있으면은 그런 걸 물어보고 알아가면서 짝 해야 돼요. 지금 이거 1415 하익스로 했거든요. 지금 얘 한지 이제 한 3주 됐어요. 3, 4주? 1415 파킹하고 3, 4주 됐는데 재료가 얼마 있는지 보세요. 그냥 에포나만 돌렸어요. 위명돌 737개 있어요. 이러면 강화 무지성으로 1430은 그냥 돈만 있으면 가요. 근데 안 가는 이유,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 비아키스까지 다 돌리기가 너무 버거운 거야 나는 아직. 그래가지고 그냥 존버하고 있는 거예요. 레벨 15마다 컨텐츠가 생기는데 리두님처럼 4일 만에 1415를 찍었어. 그래서 발탄을 경험을 해봤어. 근데 그 경험이 재밌었고 조금 어지러웠고 이제 이건 아니다 싶어서 또 다른 걸 키우려고 하는데, 지금 선짱의 얘기를 들으니까 하나를 더 올라가고 싶은 그게 생기는데 재료는 부족하고 골드는 부족하고 뭐가 뭔지 모르겠고, 만약에 비아키스 레벨을 올렸다 치면은 비아키스 한무 try를 들어가는 것도 일단은 무섭고 버겁고 미치겠는 거야. 그러다 보니 과부하가 오고 그 다음에 영상을 찾아보거나 뭐 했는데 뭔 소린지는 모르겠고 내실은 해야 되는데 내실은 좀 미치겠고, 이러면은 이게 약간 좀 딜레마인 거야. 이게 나는 그래서 이게 성장할 때 천천히 성장하는 걸 좀 추천하는 편이에요. 만약에 진짜 어떤 사람처럼, 어떤 시청자처럼 나 돈 1,000만 원 바를 용기가 있다 하신 분이 있었어요. 그럼 그 형님 같은 경우는 그러면 일단 바르시고 지르신 다음에 그 다음 거꾸로 가세요 라고 이렇게 조언을 해줄 수 있는데, 현질을 하기에는 아직 잘 모르겠고 내가 이거를 하겠다 애매한 사람들은 다시 키우기 시작해요. 정말 저도 비아키스를 경험을 해봤는데 일단은 내가 현질을 하고 싶은데 내가 현질이 무서워. 저도 이거를 적응하는데 가장 무서운 게 내가 이걸 확인을 눌렀을 때 잘못되면 어떡할까라는 그런 두려움과 내가 잘못하면은 이게 손해보고 돈을 날리겠다라는 그런 경험도 몇 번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와, 이걸 해 말어 해 말어 이거예요. 그래서 천천히 해라라고 이제 하는 거죠. 그리고 이게 주변 사람들이 아무리 많다고 해서 모든 지식을 받아들이기에도 엄청나게 많아요. 와우의 2배야. 근데 적응하면은 익숙해지는 순간 한 2달 차 정도, 3달 차 정도 되면은 기계가 돼. 아, 이런 시스템이니까 이것만 하면 되겠다, 이런 게 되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대부분 제 방송 찾아와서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하익스, 스익스 일단 급해서 던전 가고 싶어서 일단 가서 일단 만들어 놨는데 이게 뭐야, 뭔지도 몰라, 파티도 못 가, 세팅도 안 돼. 세팅은 나름 보고 했는데도 그 위로 올라가자니 내실이란 벽이 있고, 이 내실을 안 해도 된다는 사람이 있고 내실을 해야 된다는 사람과 방송에서 그걸 봐서 그냥 안 하다가 이거를 더 위로 올라가고 싶은데 돈은 더 많이 들고, 그러다 보니까 다시 원점 내려가서 다시 키우면서 내실을 다지면서 올라가는, 그러니까 두 케이스예요. 이거. 이게 비하는 몸소 이제 박아서 익히는 방법밖에 없는 건 맞는데, 일단은 뉴비들이 가장 두려운 거는 일단 이 창이야. 이 인터페이스의 이 딱딱함이야. 이걸 파티를 찾기 눌렀어. 그래, 비아키스 어딨지? 눌러볼게. 막 군당장 레이드 딱 했어. 갔는데 파티가 뭔가 둔탁하고 뭔 소린지도 모르겠고 다 숙련자를 찾고 트라이팟 반숙 사이 애매하고 막. 근데 지원을 했는데 안 받아주기도 하고 계속 이것만 보고 있는 거야. 가보고는 싶은데 들어가는 것부터 일단 문제야. 발탄? 솔직히 말해서 발탄까지는 애교야. 발탄은 재밌어. 재밌는데도 발탄 같은 경우는 한 명이 못해도 묻어갈 수도 있고 한 명이 캐리할 수도 있는 재밌는 던전이에요. 발탄 재밌네 하고 그 다음 비아 노멀을 가려고 하는데 비아 노멀은 한 명 못하면 리트, 한 명 못하면 리트, 이거란 말이야. 내가 누구보다 잘 알아. 리두님 마음을 알아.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시청자분들 모셔서 하는 게 일단 발탄까지예요. 왜냐면 그 다음부터는 아직 레벨이 안 되시나 봐요. 그래서 고정 팬분들도 제 시참 파티를 했을 때 비아 하드, 뭐 비아 노멀, 비아 하드, 그 다음에 발탄 하드 이 정도 레벨까지 전 기다리고 있어요. 학원 팟을 하고 싶고 뭘 하고 싶은데 안 돼요. 운영이 안 돼. 나도 노력을 하고 있어. 시청자분들 갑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또 막 계속 매주 매주 얘기를 하긴 해요. 근데 섣불리 시청자분들도 그런 거 있어요. 근데 로스트아크가 이 트라이팟을 간다고 해서 try를 진득하게 안 해. 진득하게 안 해. 2시간이면 그냥 끝나. 아니면 1시간만이면 끝나고. 모르겠어. 그냥 이 로스트아크의 유저들의 진짜 그 무한 try, 진짜 8시간 무지성 try 하는 사람들 만나는 파티가 어려워. 어렵긴 합니다. 발탄까지는 해. 왜냐면 부담이 덜 되니까. 한 명이 죽어도 7명이 하면 되니까. 그런 게 있는데 비아부터는 진드건이 박을 수 있는 사람이 많이 없어요. 최소 6시간 5시간을 박아야 되는데 좀 사람들이 이 try에 대한 이게 현실 시간과 챙기는 게 너무 많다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그런 게 좀 있어요. 제가 냉정하게 봤을 때. 그래서 제가 만약에 뭐 비하하드 try 가실 분 하면 일단 오래 걸릴 거 알아. 그리고 제가 항상 그런단 말이야. 모집할 때 시간 많으신 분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러면 일단 겁먹고 안 와. 지원이 없어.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 숙제팟 이러지? 줄 서. 이 차이야. try팟 시간 많은 사람 이러면은 안 모여요. 진짜 안 모여. 왜? 제가 해보니까 알아. 이 배틀 아이템, 이 물약 하나에 얼마겠습니까? 63골이에요. 아, 27골이에요. 한 번 빨 때마다 27골이야 딜러는. 거기에다가 배틀 또 뭐 있어? 파괴폭탄 10 몇 골. 그러니까 try 하면 할수록 한 번 쓸 때마다 이게 골드로 계산이 돼버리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처음 try 할 때는 물약값 4,000골을 다 태운다고 하지만 그 다음부터는 try를 하기 싫어해. 나도 그래 사실. 근데 나는 이제 시청자 방송이니까 어느 날은 시청자분들과 계속 뒹굴고 싶어서 하루 정도 이틀 정도는 나를 잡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지만 모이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사단이 나는 거야. 그러다 보면 이게 다 돈으로 보이는 거야 이제. 이 크리스탈, 와, 이걸 다 계산 때리는 거야. 와, 오늘 try 하면은 물약값 한 3,000골 4,000골 쓰겠네. 와, 미치겠네. 이러면서 아, try 안 해. 그냥 나는 1415에서 멈추고 그냥 내실이나 다져야 되겠다. 다시 빠꾸 하는 거야. 딜러 같은 경우는 건슬 기준, 리퍼 건슬 유저거든요. 한 번 try 하면은 정령의 회복약 27고짜리 150개 내지 200개는 먹습니다. 이것도 부족할 때도 있어. 거기에다가 시간정지 물약, 뒤질 때 조냐, 무적, 항상 이약 물고요. 그래서 배럭을 하려고 하면 몸이 단단한 직업을 추천을 해요. 이러한 이유로 오히려 돈이 없을수록. 그래서 사람들이 배럭을 뭘 키우면 좋을까요 하면은 체방 좋은 것들을 다 추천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러한 이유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조금 이게 지금 제가 말하는 게 정말 딥하게 들어가서 로아에 대한 제가 느꼈었던 로아에 대한 정말 진짜를 좀 말씀을 드린 거예요. 뭐 물론 거부감이 드실 수도 있는 부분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정말 깊이 있게 해보면서 느꼈었던 감정들이에요. 많은 사람들의 유입이 됐지만 제 영상 같은 경우도 참 댓글들이 많아요. 보면은 어차피 접을 사람은 접는다. 뭐 이따 뭐 이렇게 뭐 내실 하라고 억지 부리냐. 말 안 들을 사람들은 안 들어요. 말 안 들을 사람 안 들어요. 뭐 이 게임을 할 거면서 뭐 던전밖에 안 하겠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자기 분에 못 이겨서 현질을 할 거고. 그러다 보니까 barrack들 만들면 돈 많이 안 들거나 체방이 좋거나 파티에 잘 받아준 귀족 클래스나 이렇게 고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방송을 하기 때문에 블레이드도 했다가 리퍼도 했다가 인파이터도 했다가 디붕이도 했다가 데모닉도 했다가 버서커도 했다가 건슬링어도 했다가 뭐 이렇게 하지만, 솔직히 저도 이렇게 많은데 이 나머지 것들에 대해서 제가 세팅을 해줄 용기는 없어요. 다른 게임과 다르게 로스트아크는 barrack을 키워서 한 캐릭에 몰빵하는 캐릭터 그 시스템인데, 얘도 세팅, 얘도 세팅, 얘도 세팅하면은 대충 세팅비만 돈 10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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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만원 이렇게 가는 거란 말이야. 캐릭터 4개 전부 1415 만들고 시작하는 건 어떤가요? 와, 저는 진짜 개비추예요. 지금 그 리신님이 말씀하시는 그런 질문이 제가 초반에 시청자분들한테 대들었었던 질문이에요. 아니, 나는 1470짜리 7개 키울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거예요. 내 맘대로 하게 냅둬요. 왜? 근데 사람들이 아니, 한 캐릭은 일단 1470을 60을 만들어야 된다니까 엄청 싸웠어. 싸우고 나서 제가 이제 졌어요. 알았어요. 그러면은 첫 캐릭은 리퍼였어. 그러면은 제가 리퍼는 재미없으니까 1370대 폐사 구간 지금 완화되기 전이에요. 진짜 힘들었었던 시절. 그러면은 리퍼를 그냥 과감 포기하고 진짜 이것만 키울게요. 그게 건슬링어야. 그래서 이 건슬링어를 또 지금보다 2배로 힘들었었던 폐사 구간을 또 거치고 인내해서 캐릭터를 하나씩 늘렸어. 그 사이사이에 1415까지 올린 다음에
진짜 시즌 2 시작부터 현재까지 900만원을 썼지만 진짜 이거저거 키우다 보니 뭐 하나 제대로 된 게 없네요. 가슴이 아픕니다.
저겁니다. 그러다 보면서 barrack 하나씩 늘리면서 1460을 꾹 참고 키웠어. 내가 좋아하는 건슬링어를 몰빵을 했어. 그러고 나서 1460이 된 순간 이 캐릭터 몇 초 만에 탄생한지 아세요? 몇 분, 10분도 안 걸렸어. 그냥 그 자리에서 형님들 저 이거 1415 찍어야 되겠어요. 바로 그냥 찍었어. 생방송에서. 지금은 인정합니다. 시청자분들이 왜 그렇게 말렸는지 너무 고마워. 한 캐릭을 제대로 할 거면 세팅을 들어가야 되는데 돈 10만원 자꾸 들어가셔야 돼요. 그렇게 할 거면. 제가 이거 세팅 해놓고 안 하잖아. 이거 하기 바쁘니까. 그러니까 하나만 일단 하셔야 돼요.